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스무 살 때 시합했을 때 이후로 이렇게 열받고 불안했던 거 오랜만이야.
아, 일 라운드인데 팔 다 말렸습니다, 지금.
다친 데는 없지?
네, 지금 여기 어깨가 조금 아프긴 한데. Surprise, surprise! Mother, father, the king is back.
힘으로 어떻게 컨트롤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았는데 너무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가드, 가드 포지션에서.
아이, 아이, 배우면 돼. 배우면 돼.
아, 그냥 시킨 대로 잘했어요.
어? 합의 갖다 쳐.
정말 무대가 되게 컸어요. 솔직히 아마추어 시합에 이렇게 스토리라인 만들어줘서 이렇게 매치를 만들어줬는데 나도 몰입이 되고 나도 더 재밌더라고. 그러니까 나도 더 열심히 했고 요번에 몸이 변했잖아요. 저 사실 제가 변한 제 몸 보고도 좀 신기했어요. 원래 이렇게 안 되거든요. 맨날 가라데 할 때도 맨날 처먹고 운동하고 술 먹고 <laughs> 그러니까 덩치가 맨날 커지는데 요번처럼 이렇게 배 복근도 나오고 하는 게 내가 신기하더라고요. 몸이 이렇게도 변할 수 있다는 게. 근데 그만큼 더 좀 간절했어요. 한번 이기고 싶다는 거. 그래서 사실은 핸디캡 매치니까 내가 청수 선수한테 좀 미안해요. 어떻게 보면 나한테 날 받아준 거잖아요. 그거를. 누가 십오 킬로그램 차이가 나는데 그걸 해줘요. 내가 화끈하게 좀 잘 해줘야 사실은 그 친구도 주가가 오르고 나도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랬던 건데, 그런 부분 없이 내가 예전이랑 또 똑같은 모습으로 진 게 아닌가 싶으니까 끝나자마자 너무 열이 받고 화가 나더라고. 그러니까 눈물이 멈추지가 않는데 아 내려와서 너무 후회했잖아요. 저 새끼 나이 사십인데 링에서 한번 졌다고 또 운다 또 악플러 새끼들 또 존나 신나가지고 저 새끼 아까 어 그렇게 잘난 척하고 어 무도가인 척하더니 또 한 번 졌다고 쳐 울고 찔찔이 새끼 막 놀리겠지. 아씨, <laughs> 아 이거 흑역사 박제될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해서 좀 안절부절했어요. 요번에 오픈 핑거로 맞아본 게 좀 처음이었거든요. 야, 이거 엠엠에이가 기술적인 부분은 다른 거는 알고 있었는데 이 맞는 느낌부터 다른 거, 이거는 진짜 좀 처음이었어요. 일단은 뭐 다친 데가 지금 별로 없어서 사실 그것도 좋아요. 그래서 빨리 복귀해야겠다 훈련에. 지금 계속 그 생각밖에 없어요.
다음 또 기회가 된다면 블랙컴뱃에서 출전하실 의향 있으십니까?
그럼요. 저는 사실 검정님한테 이렇게 악감정이 없었어요. 그랬는데 내가 끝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보통 blue corner, red corner 하잖아요.
네.
근데 white corner, black corner로 했어. 그 자기가 블랙 코너로 한 거야. 근데 거기 그라운드 엠엠에이 다 할 줄 아는 사람들 다 배치해놨어요. 근데 화이트 코너에는 다 입식이에요. 어, 이거 약간 설계 아닌가? 이거 엠엠에이 최강론에 이거 지금 뭐 하자고 지금 이 새끼 지금 우리 다 엿먹이려고. 그리고 신종훈 관장님은 사실 우리 입식 타격가의 정신적 지주였어. 내가 너무 열받는 거야. 근데 막 암바 뽑고 위에 올라타가지고 도발을 내가 그래서 화딱지가 나는 거예요. 그게. 저 솔직히 얘기하면은 펀치가 들어갔는지 기억이 안 나요. 긴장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냥 진짜 어렸을 때처럼 때려 죽이러 들어가야겠다 그 생각밖에 안 해가지고. 근데 아마 진짜 순수 타격전으로 하- 했으면 네. 내가 그래도 조금 더 자신이 있었을 거예요. 이긴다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그건 너무 쪼잔해 보여서 <laughs> 얘기를 못 하겠어요. 그렇게 이긴다고는 얘기를 못 해요. 이미 졌는데 뭐. 일단 저는 요번에 무채색 필름에서 많이 여론이 바뀌었잖아요. 덕분에 오백만 솔로 부대의 아군이 생겼어요. 그 사람들 때문이 아니더라도 애초에 포기할 생각이 없었지만 이제는 한 가지 이유가 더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있고 봐주는 사람들이 있고 이제 나도 오백만 솔로 부대를 이끌고 댕기는 좀 약간 그런 자부심이 생겼어. 무채색 필름 뭐 블랙컴뱃이 됐든 아니면 다른 시합이 됐든 저는 일단 경험이 지금 중요한 것 같아서 계속 나갈 거예요 저는. 그리고 나를 싫어하는 새끼들 있을 거야. 분명히 기억해. 더 해봐. 해봐! 나 포기 안 할 거거든. 계속 할 거야. 더 까봐. 더, 더 욕해. 사람들의 욕이 내 에너지로 쓰는 법을 안 것 같아요. 져서 내가 분한 거는 내가 시합에서 제대로 된 모습을 못 보여준 게 분한 거지. 난 사실 내 인생에서는 좋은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이 블랙컴뱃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오스!
어, 일단은 이긴 거는 너무 기쁜데 준비한 게 많았는데 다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고 제가 못해서도 너무 아쉬워요. 근데 그렇게 말했던 거는 당연히 그런 전략이었고요. 원래 레슬링이 주로 연습되고 있었어요. 저를 원하는 프로 단체가 있으면 너무 거만해 보일 수 있지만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히 받겠고 또 블랙컴뱃 다음 대회에도 참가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솔직히 한국에 이런 이제 단체라 해도 될 것 같아요. 보니까 그냥 이벤트 쇼가 아니라 하나의 단체로 성장하고 있는데 이만한 또 이벤트가 없을 것 같아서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은 열심히 하고 오늘 오신 분들 멋지신 분들 많으니까 그 멋진 커리어를 따라가고 싶습니다.
그 블랙컴뱃 이 회 대회 만약에 참여하게 되시면 싸우고 싶은 파이터 혹시 있습니까?
네. 검정님이랑 정도님이랑 <laughs> 이기는 사람은 체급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이거는 솔직히 조금 그렇고요. 혹시나 저와 싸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를 도발하십시오.
파이트클럽 참가자 중에서 붙고 싶은 사람 있습니까?
아, 이거 일부러 이렇게 도... <laughs> 스토리라인 만드시려고 원하는 대답 정해져 있지 않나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관중, 그때는 보는 사람이 파이트클럽 참가자랑 피디들 뭐 거기 있는 선수분들밖에 없어서 오늘은 솔직히 좀 부담이 있었어요. 제가 이런 시합도 안 뛰어봤고 아마추어도 그냥 멀찌감치 사람들이 흘겨보기만 하는데 사람들이 완전히 앉아서 빽빽히 차서 저를 쳐다보는 게 많이 부담이 됐고 일단 그 점이 제일 컸어요. 그래서 또 케이지에 올라선다는 게 꿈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그거를 이뤄서 좀 기쁩니다.
오백만 솔로 부대를 자극하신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자극한 적 없고 저희 무채색 필름에서 <laughs> 자극을 시킨 건데 솔로분들 커플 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화이팅!
저기 더 생기는데?
<laughs>